안녕하세요. 저는 서천에 있는 신성리 갈대밭을 왔습니다. 어, 여기는 제가 어렸을 때 한번 와본 기억이 있던 곳인데요. 한번 그래서 한번 또 찾아와 봤습니다. 여기 앞에 보시면은 공동경비구역 제이에스에이라는 좀 오래된 영화죠. 오래전에 촬영된 영화가 촬영지가 여기라고 하네요. 네, 그래서 갈대밭도 좀 온지 좀 오래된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한번 와봤습니다. 또 서천에 또 여기 갈대밭이 엄청나게 유명하거든요. 한번 천천히 한번 가볼까요? 일단은 여기는 갈대밭 코스가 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코스를 일단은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어디로 가냐 선택을 할 수 있는데, 네, 저는 오 번, 사 번, 삼 번 해가지고 쭉 돌아서 이 번, 일 번으로 해서 올라오는 걸로 할게요. 그 순으로 해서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오 번이면은 저쪽 길로 가야 되겠죠? 이제 그 오 번 거의 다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는 조금 넓어서 마음 먹고 천천히 돌면은 한 시간 반 정도 걸릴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것저것 사진도 찍고 뭐 하고 하다 보면은 한 시간 반에서 두 시간 금방 갈 것 같아요, 여기서는요. 근데 조금 빨리 걷는다? 그러면은 뭐 삼, 사십 분 안에 다 돌지 않을까 싶은데 저는 천천히 돌아보겠습니다. 음, 여기도 이런 철조망 되어 있네요. 아, 풍경 예술이다. 오늘 가는 데는 대체적으로 다 한적해서 좋네요. 오늘 방문한 데는 대체적으로 다. 음, 너무 좋다. 근데 솔직히 나이 먹어도 아직까지 헷갈리는 게 하나 있어요. 갈대하고 억새가 그렇게 헷갈립니다. 갈대하고 억새하고 그냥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어떤 게 갈대고 어떤 게 억새인지 알 수가 없기는 해요. 아직까지도 그렇습니다. 아직까지도 헷갈립니다. 갈대하고 억새하고 어떤 게 갈대고 어떤 게 억새인지 아직까지도 헷갈리더라고요. 인터넷에서 봐도 헷갈립니다. <laughs> 그러니까 둘의 차이점이 분명히 있을 텐데 그 둘의 차이점이 뭔지 궁금하네요. 음, 음. 혹시 아시는 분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아, 아주 너무 이쁘다. 여기도 이렇게. 근데 이게 지금 영상에 보시는 것보다 더 이쁩니다. 영상에 어떻게 지금 표현이 되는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영상에서 보이는 것보다 더 멋있는 건 맞는 것 같아요. 아, 여기를 너무 오래간만에 와서 그런지 옛날 추억에 젖었습니다, 지금. 그때 내가 제가 여기로 온 게 초등학생 때니까 한 이십 년이 좀 넘었네요. <laughs> 이십 년, 와, 참 이십 년 동안 여기를 또 올 생각 못했으니 뭐 무심했네요, 제가. 맨날 가던 그 강원도만 맨날 갔지, 솔직히 말해서 이쪽으로 올 생각은 거의 안 해봤어서, 네, 좀 그러네요, 제가. 이렇게 좋은 곳을 이제 알았으니. 초등학생 때 그냥 갈대밭에서 그냥 거의 해질 때 와가지고 급하게 찍고서는 찍다 보니까 또 어두워져가지고 그냥 집에 갔던 기억이 있는데, 네, 오늘은 시간 굉장히 넉넉하게 와서 다 둘러보고 갈 수 있을 것 같네요. 여기가 금강입니다. 와, 엄청나게 키가 크다. 옛날에 이런 데서 사진 엄청 찍었는데 가족들끼리 와서 사진도 찍고. 근데 그럴 때는 이런 게 없었는데 이게 뭐 이십 년이면은 뭐 충분히 발전하고도 남았죠, 시간이. 음. 참고로 여기 사람은 지금 저밖에 없는 것 같네요. <laughs> 관광객은 지금 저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뭐 이게 갈대가 높아서 안 보이는 건지 어떤 건지 모르겠는데 확실히 관람객은 거의 저만 있는 것 같네요. 야, 이 풍경이 너무 이쁘다. 와, 우아라는 말밖에 안 나오네요. 와, 이게 영상에 다 담기는지는 모르겠네요. 풍경 진짜 미쳤다. 진짜 우리나라에 이렇게 좋은 곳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 굳이 해외를 나갈 필요가 없어요. 해외 나가면은 뭐 더 많은 거를 보고 배우겠지만, 더 많은 곳을 돌아다니겠지만, 우리나라도 이렇게 좋은 데가 많은데 굳이 해외를 그렇게 자주 가서 여행을 해야 되나 싶기도 합니다. 저도 지금 거의 어렸을 때부터 돌아다녔어도 솔직히 안 가본 데가 더 많거든요, 저도. 그런데 우리나라도 다 안 가봤는데 해외를 먼저 간다. 그거는 좀 아이러니한 것 같습니다. 네, 우리나라에도 이렇게 좋은 데가 많은데, 그렇다고 뭐 제가 뭐 돈 받고서는 이런 발언을 하는 건 아니지만, 솔직히 저는 우리나라 관광지도 다른 나라에 비해서 좋은 데가 엄청나게 많다고 저는 자부합니다. 그거는요. 제가 또 많은 데를 돌아다녀 보기도 했고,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도 좋은 데가 엄청 많다. 네, 이런 얘기를 좀 하고 싶었습니다.
음, 이렇게 좋은 데가 많은데 이렇게 포토존도 있습니다. 중간중간에 이런 식으로 성리 갈대밭에서 포토존이 이렇게 있어요. 아, 뭔가 좀 여유로운 그런 느낌이 좀 들어서 그런지 음, 마음이 좀 차분하다 그래야 되나? 좀 그런 거는 좀 있습니다. 이렇게 중간중간 포토존이 있어서 지루함 없이 뭐 이렇게 사진도 찍고 좀 그렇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아, 확실히 강가 쪽에 오니까 바다 쪽도 그렇고 강 쪽도 그렇고 바람이 많이 붑니다. 확실히. 음, 야, 바람에 갈대가 이렇게 막 흔들리는 모습이 너무 이쁩니다. 너무 이쁘고 이렇게 막 스치는 소리가 좀 마음을 좀 힐링시켜준다 그래야 되나? 약간 그런 느낌이 조금 있습니다. 아, 근데 바닥이 너무 질퍽입니다. 중간중간 질퍽이는 데가 있네요. 이 땅이 얼었다 녹아서 그런지 좀 그런 건 좀 있는 것 같아요. 음, 여기는 어, 징검다리도 있네요. 징검다리를 건너서 계속 가보겠습니다. 네, 건너왔고요.
음, 확실히 사람들이 적고 그래서 없는, 없다는 표현이 맞겠죠? 지금 사람들이 없어서 좀 한적하게 볼 수 있는 점이 큰 메리트네요. 여기는 참 입장료가 없습니다. 입장료 없이 그냥 주차장에 주차하시고 오셔서 이렇게 관람하시면 됩니다. 음, 이렇게 여기서는 이렇게 이쪽은 조금 횡한 느낌이네요. 그냥, 그냥 좀 약간 횡하다? 그런 느낌이라 좀 안쪽으로 더 들어가 봐야 되겠네요. 네, 이제는 이쪽으로 한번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너무 겉으로만 도니까 조금 휑한 느낌이 좀 있어서 한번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서 조금 더 멋있는 풍경을 보여드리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오늘 대체적으로 다 산책하기 좋은 데를 제가 골라서 왔네요. 어저께는 역사 관련된 곳들을 갔다면 오늘은 산책 위주네요. 산책 위주의 관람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치. 이렇게 나와 있, 이렇게 억새들이 이렇게 억새를 갈대들이 <laughs> 이렇게 있어야지 볼만한데. 그렇지, 이거지. 이렇게 제가 원하는 갈대 양인데 이게 이렇게는 돼야 좀 볼거리가 좀 많지 않겠습니까? 여기는 좀 중앙광장 같은 좀 그런 느낌이네요. 중앙광장. 잠시 쉬었다가 다시 출발하려고 합니다. 오늘 조금 많이 걸어서 그런지 조금 걸으니까 좀 다리가 좀 아픈 것 같아서 아, 멋있다. 사실 저는 이런 이 샷을 좋아합니다. 사진 찍으면 이게 해랑 갈대가 쫙 나오면서 멋있는 사진이 연출이 됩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그런 사진을 좋아합니다, 저는. 음, 멋있다. 근데 여기서는 진짜 시간 가는 줄 모르겠네요. 풍경이 너무 이뻐서 저 정신없이 걷고 정신없이 사진 찍고 정신없이 영상 찍는 것 같네요. 아, 오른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들어가면은 어, 타워로 갈 수 있구나. 아, 너무 좋다. 아, 풍경 진짜 미쳤다. 이런 갈대숲 이런 게 솔직히 서울에서는 노을공원? 거기 말고는 없잖아요, 이런 게. 노을공원도 한번 가보긴 해야 되는데 거기도 나중에 거기도 한번 영상 찍어서 한번 올려볼게요. 가까운 데도 여기저기 많기는 한데 너무 많이 익숙하다 보니까 그래서 제가 외곽으로만 돌아다니는 것 같아요. 타워 한번, 타워를 한번 올라가 볼게요. 여기 이 번이네요. 구조물 신기한데? 음, 높은 곳에서 바라볼 수 있는 그런 곳이네요. 어, 너무 아름답다. 이런 식으로 위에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런 데 이제 의자 같은 데 앉아서 쉬기도 하고 좀 그러는 공간인 것 같아요. 여기로 가면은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음. 오래간만에 좋은 곳을 왔더니만 기분이 좋네요. 이제 거의 다시 끝지점에 거의 다 와가는 것 같습니다. 음, 마음이 조금 음, 우울하거나 힐링이 좀 필요하거나 아니면 좀 차분한 마음을 좀 가지고 싶은 분들은 이곳을 한번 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진짜로 이렇게 걷다 보면은 마음이 좀 차분해집니다. 잡생각도 없어져요. 이렇게 걷다 보면은. 그러니까 조금 음, 심적으로 조금 안정이 필요하신 분들 여기를 오시면은 좀 안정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미로 같긴 미로 같아서 <laughs> 지금 가는 길이 맞는 건지 모르겠는데, 네, 여기가 이제 일 번 구역인 것 같네요. 여기는 제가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좀 마음의 안정이 필요하신 분들께는 좀 강추드리는 코스고, 음, 가족, 연인들이 와도 엄청나게 굉장히 좋은 곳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곳을 한번 오시는 거를 강력 추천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